날아가는 거 아니야? 우리 고기 이상무. 안녕하세요. 어제 너무 열심히 놀았나 봐요. 목소리가 <clears throat> 많이 잠겼어. 그래서 일단 오늘 캠핑을 가는데 가기 전에 해장하고 갈게요. 안녕. 이거를 이제 가져갈 거예요. 오늘 캠핑에 필요한 거 미리 준비했지. 준비성 철저.
파스타로 만들어야 돼. 야, 그냥 어떻게 되는 거야? 다 바꿔야 돼. 지금 차 막혔어.
신기한 맛 너무 비싸게.
안 보여, 나는. 저 글씨.
와우.
밥 먹어.
엄마 먹자.
밥 먹어야지.
하, 이 가격에 정말 퀄리티 별로. 딱 여기만, 여기만 예쁘다. 하, 냄비도 없고 약간 꿉꿉한 냄새도 나고 어떡하지? 들고 있는 거 맞아?
어.
개아니다.
아, 이거 그냥 이렇게 해도 될 거, 위에다 올려도 될 것 같은데, 그치?
어, 그럼.
높, 높게, 그치?
엉망진창이다.
<laughs>
바나나 같기도 해.
그치? 맛있을 거야. 간다.
과연. 나 날아가는 거 아니야?
아!
아, 이걸 막 잡았네.
와, 근데 되게 맛있어 보인다.
어, 됐네.
됐어, 됐어.
오.
근데 저 은은한 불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밑에 다 끓을 것 같은데?
우리 고기 이상무 먹을 수 있겠군.
어. 아. 괜 오.
어, 얘도. 오.
프라이팬에 했어야 되는데.
지옥에서 온 가니쉬다. 아, 너무 웃겨. 이거 어떡해?
이거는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웃겨.
잠깐 그거 좀 와줘봐.
아니야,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아, 나
그래? 잠깐 한번 뒤집어 올게.
어, 내가 해줄게.
뒤집어줘, 뒤집어줘. 어머, 이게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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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놓다.
아니, 불하고 멀리 가야 돼. 왜냐면 이게 은은하게 구워야 되거든?
어.
근데 너무 불에.
괜찮아, 원래 까매질 수 있어. 괜찮아.
이 비싼 고기를
다 가둬야 되거든?
진짜 가둘 수 있는 거 맞아?
그 소리 하나도 아니.
어머, 너무 무서워.
아니, 여기 올 때부터 무섭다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지?
약간 데쳐놓은 다음에 곱창 할 때 그 기름에 같이 튀기는 거야.
그치.
아,
오, 양 많다.
이거를 가생에도 둘러서
그렇지.
기, 기름 쪽을 뒤집어서.
돌돌.
아, 아직 안
하나만 해, 두 개 다 해?
두 개 다 할까?
그럴까?
아니, 그냥 하나만 할까? 일단? 어때? 야, 이거 은근 양 된다.
양 엄청 많다.
응.
잘 샀, 잘 샀.
잘 샀다, 진짜.
이건 버터 안 해도 되잖아. 기가 막히구만.
그 다섯 시가 오 분 뒤에.
오 분 뒤에 먹을 수 있대.
네.
오케이.
이거 아까 이거 열어.
어, 두 시. 빨리 열어.
<laughs> 나 뭐, 못 볼 빨리 못 볼.
왜, 왜? 왜, 왜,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리 열어.
빨리 클로즈업 해봐.
아, 아.
짜라란.
아! 오, 괜찮아.
저기요. 아니.
괜찮은 거 맞아?
괜찮아. 괜찮아. 음.
야!
어, 나 막.
음.
미쳤다. 빨리 돼.
오, 차라리 놓고 놓고.
맛있겠다. 됐어?
갈게. <laughs> 아니야, 안 버렸어.
어, 이 집이 오십 년 전통 냉면 <laughs> 잘한다. 다시 더 높게, 더 높게, 더 높게, 더 높게.
잠깐, 이거 얇게 쓸어야 되지?
응, 어.
이야. 젓가락 바쁜 거 봐.
응. 먹어보겠다고.
찰진다 진짜.
진짜 찰지다.
오.
먹어보겠습니다. 야, 여기다가 덜어서. 여러 사람이 땅
너무 고추 많으면 잘 저녁 못 자가지고 그지? 여기 가면
산책 중.
와, 지금 벌써 소주 몇 개야 된다?
근데 아저씨들이 왜 이렇게 많아?
이게 잘못 온 것 같아.
아, 이게 찍고 있는 거야, 이거?
어, 이게 누르면 찍어지는 거. 그리고 이게 이렇게 돌리기도 하고, 이렇게.
어.
그리고 이렇게 밀어도
어.
이렇게 해서
약간 미니카?
몰라. <laughs> 트랙이야.
부탁해.
이요.
대구에 대구.
반만 있게 해가지고.
그치.
오뎅탕 장인이 끓여준 어묵이에요.
어머니들이 특히 좋아하시는 거.
엄청 큰 오일장 왔어요. 포천 오일장.
와, 엄청나다.
저 끝까지 가보자고.
나도 나도 나도.
너도 오만 원 줘.
자, 되겠다.
Flex 하자, 가봐.
어, flex 하자.
큰 오일장 왔어요, 포천에. 어떻게 잘 맞아가지고 왔는데 진짜 커요.
우와. 우와.
음. 하나에 삼천 원씩 하는 모기 식기류 두 개 샀어요. 계좌이체가 안 된다 그래서 화가 날 뻔했지만 구매했네요. 그래, 불이 났어요.
없는 게 없다. 우와. 근데 살 것도 없다. 나 오징어 젓갈. 어때? 어, 맛있다. 뭐 사가지? 고민인데? 오징어 젓갈 사을래. 오징어 너는? 들어가드릴까요? 아, 그래? 알아서 먹는 거야?
요건 익으면 더 맛있어요.
아, 네. 그래서 저는 두 가지나 사게 됐어요. 꼬들빼기랑 오징어 젓갈. 스팸 뺨치는 날. 음. 사장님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비비하고 현미를 밥을 해가지고 쪄가지고 누룽지처럼 만들어놨어.
아.
아, 이거 하나 주세요. 커피 먹을 때가 좋아 이거.
<laughs> 좋아요.
네. 자, 돼지밥. 존나 좋아.
서비스.
음, 맛있어.
맛있어?
사장 많이 좋아하나. 아, 색깔이.
음, 근데 달달하네.
자, 맛있다고.
맛있다고. 제가 데려왔어요, 사장님. <laughs>
<laughs> 많이 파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 아저씨 오늘 못 먹을 것 같아. 이분이 뭐야?
이네, 이네. 아. 우리처럼 어디 서 있었나봐. 음. 먹을 준비 완료!
이거 원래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야? 그냥 어떻게 해다 보니까 그래. 나눠 먹어 그냥. 그냥 나눠 놨어요.
근데?
극단적인 기본이랑 이거는 곱빼기 느낌이야.
약간
아, 이게 기본이야. 이게 원래 기본인데.
드디어 먹는다. 여기서 구매한 꼬들빼기랑 같이 먹어볼게요. 보이는 거야? 보이는 거야? 음! 음!
맛있어? 맛있어?
꼬들빼기 너무 맛있어.
먹어보자.
음!
나 이거 잡아줘봐. 너무 많을 것 같아. 이거 잡아주겠어.
아, 이거 하나야.
하나. 아, 그래?
어.
어.
이렇게 한 거야? 어. 박살이 나버렸어. 다 먹어버렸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오! 이야, 저 목록이. 오!
물 타지 않았다.